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육십오 세 이상 성인 중 무려 이십삼만 육천여 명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다 갖췄지만 신청을 포기하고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기한 사람들의 수가 이천십사 년 기초연금 제도가 시작된 이래 가장 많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기초연금은 예순다섯 살 이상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에게 지급하는 게 원칙이니까 수급률은 칠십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대상자들이 빠짐없이 모두 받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해마다 수급률은 칠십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게 현실입니다. 실제 수급률이 어땠나 살펴보면 이천십팔 년에는 육십일 점 칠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는 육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천십구 년하고 이천이십 년하고 두 해가 똑같네요, 수급률이. 지난해의 경우 예순다섯 살 이상 인구 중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는 육백사십칠만 오천여든한 명이었는데 기초연금 수급자를 뺀 이십삼만 육천이백여든세 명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챙기지 않은 셈입니다. 보건복지부는 기초연금 대상자들이 연금 받기를 스스로 포기한 이유는 첫째로 세금 문제 등으로 재산 노출을 꺼리거나 기초연금이 소득으로 잡혀서 생계급여가 줄어들거나 받지 못하는 것을 우려하는 사람들이 신청 자체를 아예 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합니다. 괜히 기초연금 신청했다가 재산 노출돼서 세금이나 더 두들겨 맞는다는 우려에 기초연금을 아예 신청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취하고서라도 생계급여 받는 어려운 분들이 기초연금 신청을 포기한 것은 기초생활수급자가 기초연금을 받으면 이것이 백 퍼센트 소득 인정액에 반영돼서 받은 만큼 생계급여가 감액되고 의료급여 대상에서도 탈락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법 규정이 이렇다 보니 기초연금을 더 받아보겠다고 신청했다가 괜히 생계급여 깎이고 의료급여 대상에서 제외되는 탈이 날까 봐서 아예 신청을 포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 우체국연금 등 특수직역연금 수급자와 그 배우자 오십여만 명은 기초연금 지급 대상에서 제외되는데 이들 중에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분들이 상당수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좀 불합리한 구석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올해 기준으로 단독 가구 이백십삼만 원, 부부 가구 삼백사십만 팔천 원에 못 미치는 특수직역 연금을 받고 있다면 이들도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부족한 만큼 기초연금으로 채워줘서 생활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법으로 아예 기초연금을 못 받게 만들어놨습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죄인가요? 그래서 특수직역연금을 받는 분들 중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는 연금을 많이 받지 않는다, 연금 적게 받는 사람들은 기초연금도 같이 받게 해달라, 그렇게 법을 고쳐달라 하소연을 합니다. 또 공무원 연금 같은 것도 생각만큼 많이 받지 않는 모양입니다. 기초연금 수급률은 수도권 도시지역과 비수도권 그리고 농촌지역 간의 차이가 컸습니다. 서울 지역 거주자의 기초연금 수급률은 오십오 점 오 퍼센트, 세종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제주 육십이 점 일 퍼센트, 경기 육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반면 전남은 팔십 점 이 퍼센트, 경북 칠십오 점 구 퍼센트, 전북 칠십오 점 육 퍼센트로 높았습니다. 서울 지역에 산다고 수급률이 다 비슷비슷한 것도 아닙니다. 서울 서초구 수급률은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강남구는 이십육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강북구는 칠십사 점 사 퍼센트에 달해서 서울 시내에서도 차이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서초구와 강남구에 사시는 분들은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되는데도 왜 신청을 안 하고 받지 않는 걸까요? 아무래도 세금 문제이겠죠. 기초연금은 수급자인 자신이 신고를 해야 심사를 쫙 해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냥 기다리면 알아서 챙겨주는 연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올해 육십오 세가 되신다면 생일이 되는 달보다 한 달 앞서서 잊지 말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못 받으면 자기만 손해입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